이렇게 기초를 하고 메이크업하면 피부 화장이 무조건 잘 먹는, 피부 속까지 완전 쫀쫀해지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피부가 이렇게 도는 거 보이시죠? 아까보다 조금 더 피부가 맨질맨질해진 것 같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쌩얼이랑 잠옷을 입고 왔는데요. 오늘은 따라만 하면 완전 깐달걀 피부가 되는 속보습 끝판왕 스킨케어 루틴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기초를 하고 메이크업하면 피부 화장이 무조건 잘 먹는 루틴이기도 하고요. 저녁에 이 루틴 따라하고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피부가 완전 맨질맨질 깐달걀 피부가 되는 그런 루틴이기도 하니까요. 평소에 건조함 때문이나 속건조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토니모리 원더 세라마이드 모찌 토너 패드입니다. 이 패드는 제가 진짜 맨날 보여드리는 이 토너의 패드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둘 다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처음에 이거로 보여드릴까 하다가 일단은 깐달걀이 되려면 각질 관리가 필수니까 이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드의 면 자체가 일반 엠보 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피부 자극이 전혀 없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 에센스는 제가 늘 말했던 그 세라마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촉촉해요. 이거 악건성부터 건성분들이 쓰시기 너무너무 좋은 토너 패드거든요. 근데 막 너무 끈적이거나 기름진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산뜻하고 가벼워요. 그리고 진정 효과까지 너무너무 좋아서 메이크업 전에 쓰기도 좋고 저녁에 쓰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녁에 쓸 때는 이거 팩으로 얹어주고 요 위에 토너를 조금 더 뿌려준다든지 그렇게 해주고 있고요. 낮에는 이렇게 딱 토용으로 쓰고 있어요. 토니모리 원더 세라마이드 모찌 토너. 저는 에센스 대신에 이렇게 토너를 사용을 해줄 거거든요. 이 토너는 제가 정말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요거는 크림 스킨류라서 건조함 진짜 싹 잡히거든요. 속건조뿐만 아니라 피부 겉수분도 되게 꽉 채워주는 그런 제품이라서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제형 자체가 정말 가볍고 산뜻하게 촉촉하게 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피부 각질 정돈 해준 뒤에 수분감 채워주는 용으로 좀 잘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각질 관리 안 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토너를 바로 찹토로 쓰시면 진짜 좋아요. 속건조 잡을 때는 제가 늘 말했지만 무거운 제품으로 단계를 짧게 하는 것보다 가볍고 속수분을 잘 채워주는 제품으로 좀 층층이 여러 겹 쌓아 올리는 게 더 좋거든요. 그렇게 해주는 게 보습 유지력이 훨씬 좋아요. 이렇게 토너만 발랐는데도 벌써 피부광 도는 거 보이실까요? 샤이샤이샤이 비노로제 안티에이징 세럼. 그 다음에 이 세럼을 사용해줄게요. 샤이샤이 브랜드는 바나나 컨실 크림이 정말 유명하기도 하고 제 주위 유튜버 분들이 정말 많이 사용을 하셔가지고 이미 알고 있었던 브랜드예요. 근데 이번에 이 세럼을 써보기 시작했는데 이 세럼도 제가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때 처음 봤을 때 이거 패키징만 보고 헤어 세럼 아니면 향수인가 싶었거든요. 왜냐면 패키징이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딱 향수를 떠오르게 하는 그런 고급스럽고 예쁜 패키징인데 이게 얼굴에 바르는 안티에이징 세럼이라고 해서 진짜 놀랐어요. 제가 봤던 세럼이나 앰플 중에서 패키징이 제일 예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고, 우선 이 샤이샤이샤이 브랜드에 대해서 엄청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브랜드는 광노화를 연구하는 스킨케어 브랜드로 이 광노화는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노화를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이번에 처음 알았잖아요. 노화의 팔십 퍼센트 원인이 광노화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선 이 세럼의 제형 자체는 정말 가벼운 세럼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발랐을 때 흡수력도 정말 빠르고 정말 가볍게 쫙 스며들거든요. 근데 이게 일반 젤 타입이 아닌 피부에 고급스러운 질감으로 녹아들어서 이렇게 촉촉하게 스며드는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바르면 피부 속부터 완전 쫀쫀해지는 느낌이 드는 그런 깐달걀 피부가 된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한 달 가까이 써보면서 느꼈던 건데 피부가 확실히 그전보다 조금 더 쫀쫀해지면서 탱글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향도 정말 싱그러운 장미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를 때마다 좀 은은한 장미향이 돌아서 정말 기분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세럼이 광노화뿐만 아니라 항산화 실험에서 활성산소 제거 효과 백 퍼센트 이상으로 수치 판정 불가일 정도로 항산화 효과에 정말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고가 수입 특허 원료를 모두 이 한 병에 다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바를 때 보통 두세 겹 정도로 레이어링을 해서 발라주는데 이렇게 한 겹만 발라줘도 속건조가 완전 해결이 되는데 두세 번 정도 더 레이어링을 해주면 피부 속까지 완전 쫀쫀해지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피부의 수분을 완전 쫙 먹여줬기 때문에 속건조가 절대 없는 깐달걀 피부가 되면서 화장도 무조건 잘 먹게 된답니다. 지금 피부가 이렇게 도는 거 보이시죠? 진짜 피부가 완전 쫀쫀해졌어요. 마지막으로 크림을 발라줄 겁니다. 크림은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비플레인 캐모마일 인텐스 보습 크림입니다. 이 크림은 건성부터 악건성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크림인데요. 여기 유분기가 도는 그런 보습 크림이 아니라서 저는 수부질 분들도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얘가 제형 자체는 진짜 꾸덕진 그런 보습 크림인데 막상 피부에 얹으면 좀 유분기가 덜하고 그냥 보습막이 꽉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막 그렇게까지 무거운 느낌은 안 드실 거예요. 기초 단계에서 세럼을 바르는 게 수분을 꽉 먹여주는 역할이라면 크림은 수분을 먹여주는 역할도 하지만 이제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보습 잠금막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세럼까지 바르시지 마시고 무조건 크림까지 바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조금 더 피부 수분이 오래 갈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흡수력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빠르고 막 밀리는 그런 제형이 아니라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정말 좋고 자기 전에는 조금 더 듬뿍 발라주고 자면 그 다음날 피부가 미쳤더라고요. 완전 보들보들 그 자체. 이렇게 해주면 딱 수분 잠금막이 돼가지고 아까보다 조금 더 피부가 맨질맨질해진 것 같죠? 이렇게 해주면 정말 간단하게 깐달걀 피부가 되는 그런 스킨케어 루틴이 끝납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지 않나요? 정말 쉽고 간단하게 집에서 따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